먼저 우유를 마시면 뼈에서 칼슘이 빠져나간다는 주장부터 살펴볼게요. 이를 산성제 가설이라고 합니다. 이 이론에 따르면 우유는 우리 몸을 산성 체질로 만든다고 해요. 우유가 소화되는 과정에서 황산염, 인산염과 같은 산성물질이 형성되기 때문인데요. 이렇게 산성화된 몸을 중화시키기 위해선 미네랄이 필요한데 뼈에서 칼슘을 빼내 이를 충당한다는 겁니다. 이렇게 빠져나온 칼슘은 소변으로 배출되고 그 결과 골다공증 위험이 높아지는 거죠.
안 됐네, 칼슘!
그래서 이 이론이 진짜냐? 일단 우유가 산성식품으로 분류되는 건 맞습니다. 정확히는 잠재적 신장 산부하값을 높이는 건데요. 그런데 이건 우유만 그런 게 아니에요. 얘네들이 다 해당됩니다. 심지어 우유는 그 중에서도 수치가 낮은 편이죠.
억울해.
그런데 문제는 따로 있어요. 실제로 우유를 마신 뒤 소변으로 배출되는 칼슘량이 늘어난다는 겁니다.
허, 진짜 칼슘이 빠져나가는 겨우.
하지만 이건 뼈에서 칼슘이 나와서 그런 게 아니에요. 우유 자체에 칼슘이 워낙 많다 보니 몸이 흡수하고 남은 게 그냥 소변으로 나오는 거죠. 그래서 이천구 년 메타 분석에 따르면 산성도가 조금 높아져도 칼슘 균형이나 뼈의 칼슘 흡수에는 큰 변화가 없었다고 합니다. 이천이십이 년에 나온 메타 분석에서도 같은 결론을 내렸고요. 결론적으로 현재 과학계에서는 산성제 가설을 인정하지 않고 있습니다.